조국 전 법무부장관이 오늘 오전 아들과 함께 서울구치소를 찾아 아내 정경심 교수를 면회했습니다. 앞서 법원은 오늘 새벽 혐의 소명이 인정된다며 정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 음란물 사이트를 운영한 이십 대 한국인에 대해 미국 강제 소환을 우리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국내 교도소에 수감 중인 이 이십 대는 다음 달 출소 예정입니다. 가사도우미를 성폭행하고 비서를 강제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준기 전 디비그룹 회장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김 전 회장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유흥업소에서 만난 이십 대 남자친구에게 데이트폭력을 행사한 삼십 대 여배우에 대해 법원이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이 여배우는 헤어지자는 요구에 폭력을 행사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법률방송 LAW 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조국 전 법무부장관이 오늘 오전 부인 정경심 교수가 수감된 서울구치소를 찾아 아내를 면회했습니다. 조 전 장관의 면회길엔 아들도 함께했습니다. 앵커 브리핑입니다. 조 전 장관은 아들과 함께 오늘 오전 열 시 사십팔 분쯤 경기도 의왕시에 있는 서울구치소를 찾았습니다. 조 전 장관은 넥타이를 매지 않은 정장 차림이었고 아들은 후드티를 입은 캐주얼 복장이었습니다. 조 전 장관 부자의 정 교수 면회엔 가족으로 추정되는 중년 여성 한 명도 동행했습니다. 구치소로 들어가는 조 전 장관의 표정은 딱딱했고 눈이 살짝 부어 있었습니다. 앞서 송경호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오늘 새벽 영 시 십팔 분쯤 구속의 상당성이 인정된다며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범죄 혐의 상당 부분이 소명되고 현재까지 수사 경과에 비추어 증거인멸 염려가 있다는 것이 송경호 부장판사가 밝힌 영장 발부 사유입니다. 영장 발부 소식에 전날 저녁부터 법원 앞에서 시위를 벌이며 그 시각까지 법원 앞에 남아있던 사람들의 반응은 크게 엇갈렸습니다. 정경심 교수님 힘내세요, 무사귀환 팻말을 들고 촛불 집회를 벌였던 쪽에선 탄식과 함께 이게 법이냐, 썩었다는 욕설과 분노가 터져나왔습니다. 눈물을 흘리거나 흐느끼며 오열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정경심 구속, 조국 수사를 외치며 시위를 벌였던 쪽에선 우리가 이겼다는 환호와 함께 조국도 구속하라는 기세 등등한 구호들이 쏟아졌습니다. 정치권 반응도 서초동 앞 풍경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법원 판단을 존중한다, 재판을 통해 진실이 밝혀지길 바란다는 원론적인 입장만 밝혔고, 자유한국당은 사필 규정이라며 이제 게이트 몸통인 조국 수사 차례라고 기세를 올렸습니다. 청와대는 입장이 없다는 입장을 밝힌 가운데 내심 당혹해하는 분위기입니다. 조 전 장관 사퇴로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끊임없이 뭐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제 국회 시정연설에서 공정을 스물일곱 번이나 언급하며 분위기를 전환하려 했는데 조국 사태가 계속 발목을 잡는 형국이 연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한국당은 조국과 공수처를 한 세트로 묶어 명백한 위법행위가 확인되지 않았다며 조 장관 임명을 강행한 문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하며 계속 쟁점화하고 있습니다. 반면 검찰개혁 촛불을 들고 있는 쪽에선 일개 민간인에 대해 압수수색만 수십 번에 달하는 이런 과잉수사가 어딨냐고 목소리를 높이며 수사 자체가 부당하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김어준 같은 이는 공공재인 티비에스 라디오 방송에서 영장 발부는 정해진 시나리오다, 받아들일 수 없다고 대놓고 법원 판단에 불복하는 발언을 했고, 작가 공지영은 이렇게 간첩들 만들고 광주 폭도를 만들고 인혁당 노무현을 죽인 게 사법부라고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압수수색을 일흔 차례 넘게 했다고 하는데 길거리 장삼이사 보통 사람들이 검찰이 아무리 마음을 먹는다 해도 그 정도 압수수색을 당할 일이 뭐가 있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과잉 수사일진 모르지만 거꾸로 뒤집어보면 그만큼 계속 뭔가 수사하고 압색영장을 청구할 거리가 나왔고 법원이 그 사유를 인정해 영장을 발부해줬다는 얘기도 됩니다. 구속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조국 일가에만 추상 같은 잣대를 들이대며 탈탈 터느냐고 비판을 할 순 있겠지만 그게 정경심 교수가 받는 범죄 혐의들을 상기하거나 사라지게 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움켜쥐고 칼춤을 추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라도 그런 이른바 망나니 칼춤을 출 수 있는 검찰은 상식에 입각한 통제를 받도록 개혁해야 합니다. 하지만 검찰 개혁의 필요와 당위가 드러난 범죄 혐의가 있음에도 정경심 교수나 수사 대상이 될 수도 있는 조 전 장관을 무조건 보호해야 하는 이유는 못 됩니다. 반대로 조국을 이유로 공수처나 검경 수사권 조정 등 검찰개혁 발목을 잡기 위한 반대를 위한 반대, 정쟁을 위한 정쟁의 수단으로 조 전 장관의 표현을 빌리자면 불쏘시개로 쓰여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이제 이쪽도 저쪽도 조국 전 장관 가족을 그만 놓아주고 수사와 재판을 차분히 지켜보고 해야 할 일 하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미국 법무부가 세계 최대 아동 음란물 사이트 운영자가 한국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한국인에 대해 범죄인 인도조약에 따라 미국에 송환해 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로인사이드 신세하 기자와 자세히 얘기해 보겠습니다. 신 기자, 이거 뭐 미국 법무부가 강제 송환을 요구했다는 한국인, 뭐 어떤 사람인가요?
스물세 살 손모 씨라고 하는데요.
네.
아동 음란물 사이트를 운영해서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받고 지금 복역, 복역 중입니다.
네.
어, 일단 다음 달 출소 예정인데요.
네.
이제 그런데 손 씨가 운영한 이 아동 음란물 사이트 이용자가 전 세계 서른두 개 나라 이제 백이십팔만 명의 회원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제 미국인 이용자도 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아동 포르노 관련한 미국 법으로 사이트 운영자인 이 손 씨를 처벌하기 위해 이제 미국으로 보내달라라는 취지의 송환 요청입니다.
네.
어, 이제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살의 한국인이 침실에서 운영한 이 국제적 아동 착취 사이트를 어떻게 비트코인으로 추적했나라는 기사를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뭐 사이트 운영 방식이 어떻게 특이했다는 건가요?
일단은 이제 일반인들에게 생소한 이 다크웹을 통해서 사이트를 개설했다는 것이고요.
네.
이후 손 씨는 사이트 개설과 동시에 미국과 중국 비트코인 거래소의 계좌를 열고 이용료를 자신의 비트코인 지갑으로 받아서 추적을 이제 이리저리 피해왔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년 팔 개월 동안 이렇게 사억 육백육십칠만 원을 비트코인으로 받아 챙겼는데요.
네.
이제 육 개월 동안의 자유 이용권이 사십일만 원 정도 했다고 하는데, 이제 이 회원이 아동 포르노를 사이트에 업로드를 하면 이제 손 씨는 이제 현금처럼 쓰는 포인트를 이제 지급하는 방식으로 운영을 해왔다고 합니다.
네. 네.
이제 다만 여기서 조건은 반드시 이제 다른 사이트에 없는 새로운 영상을 올려라라는 게 조건이었는데요.
네. 네.
이제 손 씨는 사이트에 이제 암호화 기술을 적용해서 기존, 기존에 있는 영상과 겹치지 않는 새로운 영상을 올리는 회원들에게만 포인트를 지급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사이트에 올라온 영상 중 사십오 퍼센트는 다른 사이트 수사에서 적발된 적이 없는 새로운 것이었고요.
네.
이제 한마디로 새로운 아동 포르노의 생산을 독려하는 구조로 이 사이트가 운영이 되어 온 겁니다.
네. 이걸 뭐 기발하다고 해야 되나요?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걸?
네, 이런 구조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이 새로운 아동 포르노를 만들기 위해 전 세계 많은 아동들이 성착취를 당하는 이 차, 이 차 피해로 이어졌다는 점에서 그 폐해가 아주 심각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실제로 이 미 법무부는 미국과 영국, 스페인 등에서 성착취를 당하던 스물세 명의 아동이 이제 이번 수사를 통해 이제 구조가 됐다고 밝혔는데요.
네.
어, 하지만 대부분 이제 영상에 등장하는 많은 아동들이 이제 신분이 특정되지 않다 보니까 구출이 좀 힘들었습니다.
네.
해외 언론들 기사에서는 그 수법도 수법이지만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지른 손 씨가 이제 고작 나이 이제 징역 일 년 육 개월밖에 선고받지 않았다는 사실에 굉장히 당혹스럽다는 분위기가 역력히 느껴져서 좀 더 씁쓸하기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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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다른 나라는 법적 처벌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일단 미국 법무부에 따르면 사이트 회원인 미국인 제임스 다우센 같은 경우는 아동, 아동 포르노 소지 혐의로 징역 구십칠 개월과 보호관찰 이십 년을, 그리고 마이클 암스트롱은 징역 오 년과 보호관찰 오 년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음란물을 배포하고 실제로 아동 성착취를 한 영국인 카일 폭스는 징역 이십이 년이나 선고를 받았는데요.
네.
이제 이렇게 미국의 경우 아동 음란물을 이제 소지만 해도 징역 오 년에서 이십 년에 처해지게 됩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이제 현행 아청법에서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뭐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인데요.
네.
그나마도 대부분 벌금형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우리나라는 직접 사이트를 만들고 아동, 아동 포르노 제작과 유포를 독려했는데 징역 일 년 육 개월? 근데 미국은 단순 소지자에 대해서 징역 구십칠 개월이면은 팔 년이 넘는데 이거 차이가 너무 크게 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네, 일단 우리 아청법 제십일 조는 영리를 목적으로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을 배포, 제공하거나 공연히 전시 또는 상영한 자는 최대 징역 십 년까지 처할 수 있도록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실제 재판 양형에 있어서는 뭐 초범, 초범이다, 아니면 뭐 반성하고 있다라는 등의 이유를 들어서 대부분 집행유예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네. 네.
실제 이제 손 씨도 일 심에서는 집행유예를 받고요. 이 심에서 이제 그나마 징역 일 년 육 개월 실형 선고를 받은 경우입니다.
네.
이제 영리 목적이 아닌 단순 배포나 소지는 더 말할 것도 없이 집행유예, 이제 아니면 벌금형에 그치고 있는데요.
네.
이한수 법무법인 한백 변호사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죠.
네.
엄밀히 얘기하면 이제 법정형의 하한이 없다 보니까 이제 그 판사님들이 판결할 때 초범이고 뭐 반성을 하고 있고 뭐 이런 점을 고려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국민의 법감정과는 약간 괴리된 판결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이게 뭐 좀 괴리가 아니라 엄청나게 큰 괴리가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대책 마련이 필요한 거 아닌가요?
일단은 현재는 이 아동 음란물 관련한 양형 기준 자체가 없다고 합니다. 이제 대법원 양형연구회 위원으로 있는 김, 김영미 변호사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제작 배포 부분에 대한 어, 형량이잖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양형 기준이 별도로 나와 있진 않아요.
네.
네. 정말 이번 다크웹 손목 씨 같은 경우는 거의 너무너무 충격적일 정도로 처음이라서.
네, 이렇게 뚜렷한 양형 기준이 없다 보니까 뭐 재판부의 판결도 제각각이고 이제 그마저도 이런 충격적인 사건에서조차 이제 전 세계 언론의 조롱거리 비슷하게 될 정도로 이렇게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고 있는 건데요.
네. 네.
이제 김 변호사의 말을 한번 이어서 들어보시죠.
네. 네.
또 과거에 이런 유사한 사례의 경우에 법원의 판결이 되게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법원의 인식이 음란물 유포나 제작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식 전환이 저는 먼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법원 판사들의.
네.
네, 이에 따라서 이제 김 변호사는 대법원 양형연구회에서 관련 사안들을 논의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하나만 더 볼까요? 모두의 그 미국 법무부가 손 씨에 대해 범죄인 송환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 송환을 할 수 있는 건가요? 어떤 건가요?
일단은 뭐 한국 사법부에서 어쨌든 처벌을 받긴 받았는데 이제 같은 혐의로 미국에서 또 처벌을 받을 수 있느냐, 이제 이른바 일사부재리 위반 아니냐 이런 논란이 지금 있기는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법원이나 정부가 두 번 처벌하는 게 아니고 미국 사법당국이 미국 땅에서 미국 법에 따라 처벌하겠다는 것이니만큼 이제 이후에 미국에서 어떻게 처리를 하든 손 씨가 만약에 불, 송환에 불복을 할 경우에는 법원의 판단을 받아봐야겠지만 이제 가능하다라는 의견이 훨씬 우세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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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뭐 아동 음란물에 대한 양형 기준 자체가 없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충격이네요. 하루빨리 마련돼야 할 것 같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신의 비서와 가사 도우미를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는 김준기 전 디비그룹 회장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일 년간 경기 남양주시에 위치한 자신의 별장에서 근무한 가사 도우미를 수차례에 걸쳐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 전 회장은 또 이천십칠 년엔 자신의 비서를 강제추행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김 전 회장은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이천십칠 년 칠월 미국으로 출국해 질병 치료를 이유로 국내에 귀국하지 않고 있다가 경찰이 여권을 무효화하고 인터폴 적색 수배를 내린 데 이어 법무부의 범죄인 인도 청구를 요청하는 등 압박하자 어제 새벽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고 현장에서 경찰에 체포돼 경찰서로 압송됐습니다. 연행 당시 범행을 인정하냐는 취재진의 질문에 김 전 회장은 인정하지 않는다며 조사 과정에서 진실을 밝히겠다고 말했고, 김 전 회장 변호인은 경찰 조사에서 노령에 건강이 좋지 않은 분이 강제추행 범행을 할 수 없다는 취지로 혐의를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유흥업소 종업원으로 만나 사귀게 된 이십 대 남자친구가 자신과 헤어지려 하자 목을 조르고 자동차를 운전해 위협하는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삼십 대 여배우 H씨에 대해 법원이 오늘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판결로 보는 세상입니다. H씨는 이천십칠 년 칠월 유흥업소에서 B씨를 만나 사귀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자신과 헤어지려 하자 자주 말다툼을 벌이게 됐는데 지난해 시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쯤 식당에서 B씨와 또 언쟁이 벌어졌습니다. 화가 난 B씨는 H씨의 차를 타지 않고 걸어서 귀가했는데 이에 열이 받은 H씨는 B씨를 향해 승용차를 들이받을 것처럼 돌진하거나 남자친구가 자동차 보닛 위로 올라간 상황에서도 승용차를 그대로 출발시켜 남자친구를 도로에 떨어뜨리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어찌어찌 집에 같이 들어오게 됐는데 남자친구가 자신을 경찰에 신고하자 이에 격분한 H씨는 이번엔 남자친구의 손목을 꺾고 목을 조르는 등 폭행을 행사했습니다. H씨는 또 남자친구가 다른 유흥업소에서 일하며 다른 여자들을 만나는 것에 앙심을 품고 남자친구의 지인 팔십여 명을 단체 카톡방으로 초대해 남자친구의 사생활을 폭로하는 등 비방했습니다. H씨는 그 전에도 다른 남자친구들에게도 이른바 데이트 폭력을 행사해 여러 차례 벌금을 받은 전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수폭행과 특수협박, 명예훼손 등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H씨에 대해 일 심 재판부인 서울중앙지법 변성환 판사는 오늘 징역 팔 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건 각각의 죄질은 다른 폭력 사건과 비교할 때 그리 중하지 않다고 볼 여지도 있지만 피고인은 피해자를 포함한 교제 남성들에 대한 데이트 폭력으로 여러 번 벌금형을 받았고 점점 그 내용이 중해지고 있다며 징역형 선고 사유를 설명했습니다. 재판부는 다만 피고인이 피해자와 앞으로 교제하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하는 점, 피해자에게도 책임이 있는 점 등을 참작했다고 집행유예 양형 사유를 밝혔습니다. 유흥업소 이십 대 남성 종업원의 삼십 대 여배우, 이 남성과 만났던 다른 여성들. 정말 정신이 사나웠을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집착을 했는진 추정만 할 뿐 잘 모르겠으나 집착한다고 유지되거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닌 게 사람 사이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모든 집착은 종래엔 파국으로 이어지게 마련인 것 같습니다. H씨가 다짐한 대로 그나마 이 정도에서 멈추는 게 어떨까 합니다. 판결로 보는 세상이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